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어제부터 조금 날씨가 이제 쌀쌀해졌고 이제 또 날씨가 추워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겨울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네요. 어떻게 건강 유의하시고 또 감기 조심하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나훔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 나훔은 이 니느웨 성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니느웨 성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이야기한다면요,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시다시피 니느웨는 이 아수르, 아시리아의 도시입니다. 본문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바로 피의 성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겉으로는 화열해 보이지만 이곳이 어떠하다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많은 사람의 희생으로 세워진 그 피의 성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니느웨 성은 수많은 사람과 물자들로 넘쳐났지만 그 가운데는 거짓과 또 포악이 가득하며 또한 탈취가 떠나지 않았다고. 그래서 도대체 만족할 줄 모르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그들의 물건을 약탈해서 세워진 성이 바로 이 니느웨 성이라는 것들을 보게 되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니느웨 성의 실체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한다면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훔 선지자는 환상을 보면서 표현한 것을 보입니다. 휙휙 하는 채찍 소리, 윙윙 하는 병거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때, 죽음의 큰 무덤, 무수한 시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금 어떻게 되어져 있습니까? 어쩌면 진짜 이 하나하나 보면서 실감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무서운 전투, 전쟁의 모습들을 보게 되어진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피해 성이었던 이 니느웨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뭘 이야기합니까? 창녀처럼 수모당하는 니느웨에 대해서 3장 4절부터 7절까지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4절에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다시 말하면 니느웨는 마술로 인하여서 미혹되었던 땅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아마 그들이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그런 마술을 통해서 거짓된 확신들이 무엇이었다면 아마 그들은 이 니느웨가 자신들을 지켜주리라고 했던 그런 생각 가운데, 그런 거짓 믿음 가운데 충성을 했던 것이죠. 중요한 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렇게 되었지만 그들이 마치 어떻게 되어 벌거벗은 것 같이 그렇게 되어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치마를 걷어 올려 내 얼굴을 이르게 하고 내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내 부끄러운 곳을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녀가 마치 예쁘게 화장하고 화려한 옷을 입으면 그 참된 모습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 음녀의 벌거벗은 모습을 만천하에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화려한 성이었습니다. 또한 대단한 성이었죠. 이 성을 짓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고 또 많은 물자를 약탈했습니다. 겉보기에는 화려했지만 중요한 건 무엇이었을까요? 쫓다 보면 마치 음녀를 따르는 자의 그 결말이 그러하듯이 망하게 되어진 것이죠. 이제 또 어떤 이야기합니까? 8절부터 이제 13절까지 말씀 가운데 어떤 이야기 한다면요. 이들이 이제는 이 니느웨가 별 볼 일 없는 니느웨가 되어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뒤에 11절부터 13절까지는 다섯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이 앗수르, 다시 말해 이 니느웨 성에 대해 비참한 종말을 설명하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술에 취해서 갈팡질팡하는 그 사람의 모습과 또한 두 번째 무엇입니까? 쫓는 사람을 자를 피하여 숨는 도피자. 세 번째 무엇일까요? 흔들리는 무화과 나무. 네 번째는 연약한 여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성문이 열리고 빗장이 불타버린 성읍. 이것을 통해서 뭘 어떻게 되어집니까? 아시리아가 또는 앗수르가 니느웨가 먹이가 없는 사자로 이제 그렇게 되어진 것을 2장에서 이야기 나왔고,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서는 창녀로서 이제는 술 취하고 연약하고 멍해진 사람으로 묘사되어진 것을 보게 되집니다. 이 니느웨 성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의 부와 권력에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의 화려한 모습 가운데 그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실체를 보며 그들의 황폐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의 논리나 물질에 논리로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은 말씀의 통치를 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 그들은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즐거워하지 않고 왕을 요구하며 또한 화려한 것들을 요구했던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그리스도인에게 진정한 왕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달으십시오. 또한 그분께서 우리의 왕이 될 때, 존귀한 그분께서 우리의 왕이 될 때 우리는 존귀한 자의 백성, 존귀한 백성이 되게 되어진 것이죠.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자로 부르셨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내일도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